구래동 호수공원에서. 어제 가본 호수공원에는 반달이 담겨 있었다. 주취자가 남긴 막걸리통은 호수공원의 물을 담아갈 기세다. 주차장에 날리는 낙엽의 구르는 소리는 런던의 동쪽 끝을 향하여 달려나가고 어스름한 저녁노을 사이에 갈색 졸참나무 마른 잎의 흐르는 느낌은 호수공원의 스산함을 아주 멀지 않게 쓸어 담는다. 조각보에 담고 싶은 초승달의 노란빛은 달콤한 키스를 기억하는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소설 주인공이 되어 내리쬐는다. 서글픈 언덕의 주인공이 깨달은 사랑처럼 빛은 빛이 있을 때 가치를 모른다. 어둠 속에서 빛은 자기 과시의 욕망을 발산하다. 호수공원의 반영은 푸른 파도가 그리워 출렁거리는 어느 대서양의 돌고래를 생각하게 한다. 파도가 높아 고여있는 호수공원은 너와 내가 대서양의 그리움의 파도를 담아놓은 저수지가 된다.